민선 팔 기 경기도는 사람 중심 경제, 지속가능한 성장에 아낌없는 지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미래먹거리 발굴에도 힘을 싣고 있는데, 특히 경기도 지역협력연구센터를 통한 연구개발 성과가 눈에 띕니다. 올해는 신소재, 인공지능 분야에서 기술 개발에 성공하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어떤 기술들인지 취재했습니다. 기존의 트랜지스터와 달리 사방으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않고 오히려 유연하게 늘어납니다. 경희대학교 연구팀에서 개발한 스스로 상처 회복을 하는 자가치유 트랜지스터입니다. 상처가 나도 사십팔 시간 정도면 스스로 회복하고 구십 퍼센트 이상 원래의 상태로 치유가 됩니다. 이는 전자피부 개발에 기초적이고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인체에 붙이거나 삽입을 했을 때 손상을 가거나 늘어났을 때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트랜지스터를 개발했습니다. 광범위한 어, 전자기기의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추후에는 이제 인간과 기계와의 integration에서 굉장히 중요한 핵심 소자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봐서는 일반 한지 같은데 전극을 연결하니 불이 들어오고 온도를 측정해보니 열도 납니다. 성균관대학교 연구팀에서 개발한 신소재입니다. 한지의 내구성과 유연성에 나노 신소재인 맥신을 융합한 결과물인데요. 쉽게 말해 한지에 전기가 통하도록 만든 겁니다. 단순하게는 한옥의 보온 단열재로 사용할 수 있고 더 넓게는 전자파 차폐제, 온도 센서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이 가능합니다.
한옥에 쓰이는 한지가 단순 종이가 아니라 전자소자 혹은 다양한 기능을 가질 수 있, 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해서 한지에서 열도 나고 한지가 센서도 되고 한지가 배터리도 되는 그런 다양한 기능을 할 수 있는 어, 응용 분야를 저희가 찾았습니다.
이 같은 첨단 기술 개발은 경기도가 지원하는 지역협력연구센터가 이뤄낸 결과물입니다. 지역협력연구센터는 중소기업이 제품 개발에서 겪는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도내 대학과 연구소의 자원으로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산학연 협력 사업입니다. 현재 성균관대와 경희대를 비롯 도내 열한 개 센터의 공동 연구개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육 년간 매년 오억 원씩 지원하고 이후 평가를 통해 성과 활용센터로 전환해 추가 지원도 합니다. 이를 통해 지난해 칠월부터 올해 유월까지 특허 등록 열한 건, 기술 이전 열여섯 건, 상용화 스무 건 등을 이뤄냈습니다.
지역 기업의 기술 경쟁력 강화와 융합기술 개발을 적극 지원하여 미래산업 기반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기반 의료 바이오 분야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총 사억 오천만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러한 성과와 계획들을 토대로 도는 미래산업 기반을 튼튼히 다져나간다는 방침입니다. GTV 뉴스 이슬비입니다.